¿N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제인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일 축하합니다 제인한테 줘. 산불이야. 아, 고마워 해야지 제나 고마워 안아 줘야지. 안아 줘야지. 안아줘. 아, 귀여워. 소유도 제나 소유도 안아줘. 소유 와줘서 고마워 해줘. 줘 와줘서 고마워 하는 게. 제 마음에 들어. 네, 이제 먹어, 마셔, 즐겨. 안녕. 생일 축하해. 같이. 하나, 둘, 셋. 찐하게 찐하게.